아는 동생들이나 되게 이런 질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뭐 악성코드 분석가 되려면은 뭐부터 해야 돼요? 뭐부터 공부해야 될까요?
그 운영체제라든지 컴퓨터 구조에 대한 기본 개념은 알아야지 모든 보안의 그 기초가 되기 때문에 운영체제라든지 뭐 컴퓨터 구조라든지 그리고 코드도 좀 짤 수 있으면 더 좋고요.
음.
다른 거는 모르겠지만 그 정도는 해야 된다.
제 생각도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피 구조를 본다든지 그런 reversing 원리라든지 이런 책들을 읽고 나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음,
공부하려면 그 시기는 딱 어느 때부터 공부할 수 있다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컴퓨터 자체를 좋아하고 이랬던 분들은 정말 일찍부터 보안 공부, 악성코드 분석 공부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그런 분들 보면은 뭐 어떤 책을 한 권 뗐다 뭐 이런 것보다는 뭐 갑자기 컴퓨터도 한번 뭐 조립도 해보면서 아, CPU가 뭐지, 뭐 하드웨어 구조가 어떻게 되지 이런 것도 공부를 하면서 정보를 막 채워나가는 것 같은 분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맞아요.
뭐 이렇게 해보는 것들이 모든 과정의 시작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해킹 대회 같은 것도 있어서 뭐 내가 풀지는 만약에 못할지라도 그럼 그 문제를 보면 최소한 그 문제를 이해하려면 어느 정도의 그 어떤 기본 지식이 필요한가에 대한 것도 알 수 있으니까 그런 문제를 그냥 검색해보고 구글링 해보는 것만으로도 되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보안 관련된 세미나나 아니면 혹은 컨퍼런스 같은 데를 참여를 해서 자기가 가장 흥미있던 주제를 위주로 공부를 한 뒤에 그게 분석가 쪽이다 싶었을 때 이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 그 학교가 서울이 없었으니까 그냥 일단 올라와서 컨퍼런스 아무거나 들었어요. 그냥 아무것도 내용 몰라도 단어 같은 거 막 이렇게 적어놓고 그걸 봤을 때 아 이제 내가 얘네들 다 안다 싶었을 때가 이제 좀 내가 많이 늘었구나 그걸 느낄 때가 좀 있고 그래서 컨퍼런스 그냥 한 번씩 그냥 무조건 가보는 걸 추천을 해요.
음, 그치.
악성코드 분석하는 업무들을 집에서 자기 연습을 해볼 수가 있나요?
분석 자체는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고 그
음.
맞아.
분석의 대상이라는 거는 내가 만든 파일이 될 수도 있고 그냥 온라인상에서 파일 다운받는데 어떤 기능이 있는지 분석을 해보고 싶다 그러면은 얼마든지 해볼 수 있어요.
음.
꼭 악성 코드가 아니어도 결국에 기능이 다를 뿐 분석하는 과정 이런 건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런 일반인들도 해볼 수 있는, 그러니까 실제 악성 코드는 아닌데 그런 crack me 같은 툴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개인이 집에서 컴퓨터로 해도 괜찮아요. 디버거가 찾으면 나오잖아요. 올리 디버거 같은 것도. 그래서 그런 거를 뭔지 모르겠지만 뭐 자기 혼자 해본다? 뭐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고 집에서도 마음만 먹으면 솔직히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해킹해본 경험이 도움이 될까?
근데
근데 사실 해킹이란 말 자체가 부정적인 말이 아니라서
애매해.
맞아요.
맞아.
어떤 기능이 어떻게 구현되는지 궁금해서 뜯어보는 것 자체도 해킹인데 이제 그게 워낙 부정적으로 사용되는 사건 사고들이 많다 보니까 해킹하면 나쁜 것이라는 어떤 인식이 있어서 그렇지 해킹해본 경험 자체는 일단 무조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 다만 그게 악의적으로 사용된 경험이 있다면 그거는 나쁜 거고.
그래서 인성이 중요하다.
인성이 되시나요?
아, 충분하죠.
인성이 충분합니까?
당연하죠.
인성이 어떻게 하면 충분한 사람?
이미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이미
아, 그래요?
그렇습니다.
준비되어 있어?